오늘 본문의 제목은 교회를 세우는 성도가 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겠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욕심이라는 게 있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욕심하면 부정적인 것만 먼저 생각하는데 이 욕심, 필요한 것 이상을 가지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식을 필요 이상으로 어, 탐하는 것, 탐식이라고 얘기하고 기본 욕구를 넘어선 지나친 것을 추구하는 것을 탐욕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 것이 아닌데 내가 그것을 가지려고 할 때 이것을 탐욕이다. 이러한 욕심들은 사람을 망가뜨리게 되어집니다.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 지나치게 음식을 탐하는 모습은 건강을 상할 수가 있고, 지나치게 무엇인가를 원하는 탐욕은 사람의 마음과 삶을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욕심이라는 것은 이렇게 부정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죠. 정말 우리의 마음이 선한 것, 거룩한 것을 위한 욕심이 있는 것, 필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뭐 공부하는 아이들이 공부를 좀 더 잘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든가, 내가 주님을 향해 좀 더 성장하고자 싶은 그런 욕구가 있다는 것, 이것은 굉장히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 욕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을 가장 사랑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 주를 위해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쓰임받는 일꾼이 되고 싶은 것, 오직 내 삶이 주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는 그런 삶의 욕심, 이런 마음들이 결국 향유옥합을 주 앞에 깨뜨려서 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사람으로 헌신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땅에서 가장 아름답게 받는 복이 뭐냐? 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는 것이고, 교회 공동체를 쓰이는데 한 시대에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임받았다. 덕천제일교회를 세우는 일에 내가 한 모퉁이의 일들을 감당하며 쓰임받았다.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그 위기의 시기에, 어려운 시기에 나를 써주셨고, 나를 기도의 제물로 쓰셨고 헌신의 제물로 써주셨다. 한 부서와 사람을 세우는데 아름답게 써주셨다. 이게 우리 인생을 살며 가장 큰 복이에요. 제가 이 출애굽기를 얘기하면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우리에게 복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게 복입니다. 그러면 저주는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서 땅만 보고 살 수 있도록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저주예요. 그냥 이 땅에 살면서 다른 사람들처럼 먹고 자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애 낳고 손주 키우다가 그냥 죽는 거. 우리 인생의 목적이 뭔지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살다가 죽는 거. 이게 하나님이 말한 저주예요. 근데 하나님의 복은 뭐냐? 한 시대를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쓰임받는 거. 그러니까 이 시대에 우리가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쓰임받는 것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으로 한 영역의 사람들을 세우는 일에, 성도들을 세우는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것.
이게 가장 큰 복 중에 복입니다. 오늘 첫 번째 본문에 보니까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복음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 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바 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예수를 위해 옥에 갇혔다. 교회를 세우기 위해 자신을 희생했다. 왜 옥에 갇혔어요? 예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옥에 갇혀 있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예수를 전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일 때문에 옥에 갇히는 것을 감수하면서 그 일을 감당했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은 어떤 희생을 하더라도 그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이 준비된 사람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죠. 예수를 위해, 복음을 위해서라면 내가 옥에 있는 것조차도 기쁘고 기쁘게 여긴다. 감사하고 감사함으로 받아들인다. 나를 먼저 예수 믿게 하신 것은 이 복음을 위해서 부르신 것이고, 내게 은혜를 먼저 베푸신 것은 이 복음을 위해 부르신 것이기 때문에 내가 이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것이 내게 은혜다. 이 마음을 갖는 사람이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은 이 복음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은 새벽에 단잠을 자는 것, 이 권리를 내려놓고 주 앞에 기도의 삶을 살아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왜? 이 복음의 역사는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분, 기도는 희생 아닙니까? 더 자고 싶은 것에 대한 희생, 더 따뜻한 이불 속에 있고 싶은 마음에 대한 희생. 교회의 수많은 일들, 특별히 이 복음을 전할 때가 되면 이 마귀가 난리 난리를 친다 그랬죠. 예수 믿기로 선택한 백성들이 돌아오지 못하도록 베스트를 향해 엄청난 영적 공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clears throat> 우리들이 예상한 대로 이 베스트들이 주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수많은 이유와 변명을 통해서 내가 가려고 했는데, 이 얘기를 제일 많이 들어요. 내가 꼭 이번에는 가려고 했는데. 이거를 그냥 사람의 현상으로 보시면 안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clears throat> 악한 마귀는 자기 수하에 있던 백성 영혼들을 놓지 않기 위해 수없이 공격해댑니다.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그랬죠? 이 복음을 위해 수고해야 될 교회의 일꾼들에게도 공격이 있습니다. 이 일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이 일에 마음을 쏟지 못하도록 흔들어대는 공격이 있어요. 제가 이미 예견을 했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잘 있던 사람이 갑자기 아프고 마음을 뒤집어 놓는 일이 생기고 수많은 일들로 공격을 해요. 근데 이러한 공격을 싸우는 방법이 뭐라고요? 우리 마음을 지켜내는 것인데 이거는 기도밖에 없어요. 여러분, 이 새벽에 모여서 기도할 때 만 가지 손으로 성령께서 한 사람이 심방하면 한 사람을 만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온 성도를 우리 성령이 찾아가셔서 만나 주십니다. 베스트를 오늘도 천 명이 넘는 베스트를 찾아가셔서 그 마음을 만지시고 다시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수많은 일꾼들도, 낙심해 있는 일꾼들도 하나님의 손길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주 앞에 일어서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한 영혼을 낳는 것, 육신의 아이를 하나 갖고 열 달 동안 뱃속에 잘 기르다가 그를 낳아서 키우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이 아이 낳는 일도 상당히 주저하는 거예요. 돈도 많이 들 뿐만 아니라 고생고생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영혼을 하나 가슴에 품고 이 영혼을 하나 생명을 낳는다는 것은 희생이에요, 희생. 근데 우리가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이 길을 간다는 거죠. 기도함으로 이 일들, 이 진통, 이 고생 마다하지 않고 그 길을 가겠다는 거예요. 왜요? 주님께 받은 사랑이 크기 때문에, 십자가의 은혜가 크기 때문에. 누군가는 이 길을 가야 하나님이 그 길에 순종하는 성도를 통해 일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도 기도하는 자가 없고 아무도 불신자를 생각하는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그 교회 불신자들이 예수 믿어 보내지는 역사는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품어 기도하고 마음을 가져야 돼요. 제가 우리 교회 부임해서 첫 주에 했던 설교 기억납니까? 이 성전이 어떻게 차느냐? 그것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사람이 있을 때요. 하나님, 이 자리가 영혼들로 가득 찰 수 있도록 나는 강단에서 기도하고 성도들은 자기 자리를 지키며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그 강단이 그렇게 눈물을 뿌렸던, 눈물이 차야 영혼이 찬다고 말씀했는데 그 말씀에 순종했던 수많은 성도를 통해 이 성전이 가득 차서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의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간들을 우리가 맞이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는 앞장서 기도하고 순종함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필요한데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이게 희생의 길이에요. 희생의 길. 두 번째는 복음을 위해 희생하는 삶을 사는 거죠. 헌신은 늘 쉬운 것이 아닙니다. 헌신이라는 것은 내가 드리기 어려운 것을 다 빼놓고 드리기 좋은 것만 드리는 것이 헌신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참 주 앞에 내놓기 어려운 우리의 건강, 생명, 우리의 시간, 물질, 땀 흘려 수고하는 모든 것을 이 복음을 위해 헌신한다는 얘기인데 이거 결정 쉬운 일을 아닙니다. 복음은 전도한 일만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이해가 되지 않는 사람, 용납이 되지 않은 사람도 그리스도의 사랑, 나를 그렇게 용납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십자가의 그 은혜 때문에 그를 가슴에 품고 이해해 보려고 애를 쓰고 용납해 보려고 애를 쓰는 그 눈물, 그 기도, 그 무릎, 이것이 전부 우리의 희생이에요. 여러분, 이 희생이 없이 교회가 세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누군가 믿음이 성숙한 사람은 이해되지 못하고 누군가 많은 사람들이 밀어내고 있는 사람을 가슴에 품어보려고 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고 일꾼이 되어지고 결국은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의 기준과 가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용납이 안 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이거를 십자가 앞에서 자기의 생각과 욕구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씨름하는 사람들, 리더들 때문에 교회가 세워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희생이죠, 희생. 눈물이 없는 열매는 없습니다. 교회를 세우는 사람들은 남 모르는 희생이 반드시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이 길을 가는 겁니다. 아무도 이 좁은 길을 가려고 하지 않고 아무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십자가 길을 가려고 하지 않을 때 누군가는 기도하는 자리에서, 누군가는 영혼을 생각하는 자리에서, 누군가는 이 한 영혼을 세우기 위해 수고하고 땀 흘리고 애쓰고 남 모르는 고생을 하고 있는 이 이유 때문에 한 영혼 한 영혼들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러한 삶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위해 기꺼이 희생을 감수하겠다는 우리의 자세와 믿음과 헌신 때문에 우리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그 영혼들이 세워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작은 헌신이 우리 교회를 세우고 영혼을 세우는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날 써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성도를 세우는 일을 하죠. 칠 절에 보세요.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나니 내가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은 편지를 통해 빌레몬을 칭찬합니다. 오 절 말씀 보니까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여러분, 이 빌레몬에 대한 소문이 들렸다는 겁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소문이 나게 돼 있어요. 주일학교에서 정말 어린 심령을 위해 헌신하고 부흥하고 성장하는 반 선생님은 소문이 나죠. 사랑방에서 그 사랑장 만나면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나고 가정들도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사랑방이 부흥하고 은혜가 넘치는 사랑방이 되더라. 야, 그 사랑방은, 그 사랑방의 사랑장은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만드는 사람이다. 소문나요. 믿음으로 헌신한 성도는 소문납니다. 야, 그분 있잖아, 그분. 늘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십자가를 져야 될 때마다 가장 먼저 희생하고 가장 먼저 헌신하고 자기를 위해는 인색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풍성한 그분. 난 그분 볼 때마다 늘 가슴에 감동이 있고 예수를 믿으려면 저렇게 믿어야 돼. 그런 마음이 자꾸 들어. 소문나요. 제가 양육학교 할 때 물어보잖아요. 우리 교회에 정말 그분처럼 되고 싶은, 본받고 싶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때 반복적으로 나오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그분처럼 되고 싶어요. 그분처럼 예수 믿고 싶어요. 보인 게 있는 거거든요. 그분이 믿음으로 산 삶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거짓말을 못합니다. 내가 살아온 삶이 성도들이 보기에도 아름다워 보이고 그분을 닮고 싶은 그 마음이 드는 것은 거짓말을 못해요. 결국 믿음의 사람, 그 소문, 모든 성도에 대한 내 사랑, 내 믿음이 있음을 내가 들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한 교회 이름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도 이런 얘기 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분 참 성도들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믿음 참 귀한 분이시다. 이 빌레몬은 이러한 소문을 내는 분이었고 그렇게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나느냐 안 좋은 소문이 나느냐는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를 결정해요. 야, 그 교회 참 은혜가 넘치는 교회라더라. 참 그 교회 예배가 은혜스럽더라. 소문 나면 앞으로 볼 거 없습니다. 그 교회 부흥합니다. 야, 그 교회 맨날 싸운다더라. 맨날 안에서 지지고 볶는다더라. 그러면 그 교회 볼 거 없습니다. 교회 다 흩어집니다. 좋은 소문이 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이 성도에 대한 사랑과 믿음의 헌신이 있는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것들이 소문나 있는 교회예요. 그러니까 교회의 좋은 얘기들, 소문들이 바깥으로 나가서 참 그 교회 은혜스럽고 복된 교회고 소문이 나 있기 때문에 누군가 그냥 교회에 오면, 또 이 지역에 오면 야, 그 지역 가면 덕천제일교회 가라. 그 교회 참 은혜스러운 교회다 하더라. 나는 그 교회 안 다니지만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하더라. 그러면 그냥 부흥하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하는 거예요. 야, 근데 그 교회 맨날 싸운다더라. 그러면 그게 갈 사람도 안 가요. 오는 사람도 오지 말라 그래요. 우리 교회 오면 상처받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면 먼저 사랑과 믿음에 대한 헌신이 있고 이것들이 소문난 공동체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뭘 전했길래 빌레몬이 이런 소문을 들었을까요? 먼저 평안을 전했다고 합니다. 오늘 칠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죠. 너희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다. 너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었다. 평안을 얻었어요. 평안을 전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걱정, 근심이 가득 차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런지 걱정이 근심이 강물처럼 밀려오는 이 시대에 그분을 만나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지고, 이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지를 알게 되어지고, 이 시대 속에 참 내가 보지 못했던 믿음의 세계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 감사할 것이 뭔가를 찾게 되어지고, 그래서 믿음에 대한 확신이 생겨요. 더욱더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달려가야겠구나. 지금 이 시대 속에서도 이 복음을 위해 아름답게 헌신하고 기도하고 작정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냥 그분을 만나면 마음이 강물처럼 평안이 흘러가는 거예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이 평안을 전하는 사람이 빌레몬이었고, 이 빌레몬을 사람들이 생각할 때마다 그분의 사랑, 그분의 믿음에 대한 늘 감사함이 있어 소문이 나 있는 거죠. 근데 반대로 어떤 사람을 만나면 평안했던 마음의 불안감을 전해주고 걱정을 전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별 문제도 아닌데 문제를 문제로 다루기 때문에 문제가 더욱더 커지고, 얼굴에 난 여드름을 자꾸 만지니까 점점 더 곪아 터져서 큰 문제가 돼서 보기 흉한 흉터가 돼버리는, 그렇게 평안이 아닌 불안과 두려움을 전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누군가를 만나면 믿음이 생기고 누군가를 만나면 하나님을 향한 소망 때문에 평안을 갖게 되지만, 또 어떤 사람을 만나면 걱정거리, 근심거리만 점점 더 많아지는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시대의 사람들은 어떤 얘기를 듣고 싶을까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 속에 이 복음, 평안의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바라보는 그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세계, 믿음을 전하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뭘 전했다고요? 기쁨을 전했어요. 우리 가슴속에 있는 이 기쁨, 성도의 성령 충만한 사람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찬송과 감사라고 했습니다. 그냥 그 얼굴을 보면 기쁨이 가득해가지고 늘 찬송하고 감사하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어디를 가든지 웃는 사람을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아, 근데 얼굴을 보면 화가 나 있는 얼굴이에요. 인상을 쓰고 있어요. 그러면 좋던 기분도 안 좋아져요. 근데 이 안에 복음에 대한 기쁨과 평안이 가득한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그 안에 기쁨을 전해요. 즐거움이에요. 그분을 만나면 기분이 좋아져. 그분을 만나면 웃을 일이 생겨.
그러니까 이 교회를 행복하게 만들죠. 그냥 기쁨이 가득하고 늘 은혜가 가득하고 손을 잡아주고 또한 위로를 전하는 사람이죠. 힘들고 어려울 때 옆에 서서 말 한마디라도 격려가 되고 힘이 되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웃을 일이 없는 이 시대 속에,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 찬 이 시대 속에 하나님의 평강을 전하고 기쁨을 전하고 위로를 전하는 사람. 이 일을 통해 교회가 세워져요. 근데 이 일을 어떤 방식으로 하신다고요? 하나님은 이 돌덩어리를 들어서도 우리를 사용하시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사람을 통해 일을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이 빌레몬처럼 평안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빌레몬처럼 이 기쁨을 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 이 위로함을 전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 시대 가운데, 이 어려울 때에 이 교회 가운데 내가 이러한 것을 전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성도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는 작은 한마디, 작은 위로, 작은 기쁨을 전했을 뿐이지만 이 헌신이 오병이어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 이 공동체 가운데 큰 기쁨과 위로를 허락하시는 열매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옵소서. 이 복음의 열매 맺음을 기대하며 나의 작은 헌신을 드리는 거죠. 또 어떻게 교회를 세웁니까? 새 생명을 낳는 거예요. 십 절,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가 간구하노라. 오네시모를 부르면서 자기가 낳은 아들이라고 얘기하죠. 복음 전에서 예수 믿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네시모, 우리가 에베소 말씀을 전할 때도 나, 말씀을 드렸지만 빌레몬의 노예였습니다. 빌레몬. 빌레몬이란 주인의 노예, 도망간 노예죠. 도망간 노예. 여러분, 도망갔으니까 주인을 배신한 거 아닙니까? 도망갔으니까 재산적 손실을 가져온 사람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이, 아, 예수님이 아니라 바울이 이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가 예수를 믿게 됐어요. 그리고 빌레몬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그를 용납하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이라. 안 좋은 사람이죠. 도망간 사람이니까, 주인을 배신한 사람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새 생명을 얻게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늘 새 생명이 생겨나야 돼요. 여러분, 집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때가 돼서 우리 아들과 딸들이 시집장가 가야죠. 여러분, 이 시집장가 안 가서 걱정하는 우리 가정들, 부모님들 많이 계신데 때 돼서 안 가면 걱정거리가 돼요. 요즘은 사십이 넘어서도 부모에 기대어 사는 우리 젊은이들 때문에 요새는 사십 대도 이제 젊은이, 젊은인 것. 그것 때문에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어요. 사십이 넘었는데 독립을 안 해. 시집장가도 안 가. 부모 곁에서 그냥 사는 거야. 그냥 사는 게 아니라 부모를 모시는 게 아니라 부모한테 그냥 붙어 사는 거예요.
그게 걱정거리가 되잖아요. 때 되면 시집장가 가서 독립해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때 되면 애 낳아서 손주, 여러분 손주 보고 싶지 않습니까? 아, 손주 보고 싶은데 남들 막 손주 자랑하는데 아, 시집장가 갈 생각을 안 해, 애들이. 이거 얼마나 속상해요. 손주 보면서 하, 옛날에 그 웃을 줄을 모르던 그분들이 그냥 아주 그냥 입이 귀에 걸려가지고 맨날 가서 손주 자랑하는 거예요. 이 아이들 만날 때마다 웃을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냥 별일도 아닌데 애가 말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들어보니까 아무 말도 아닌데 분명히 말을 했다는 거예요. 애가 뒤집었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다 지나고 나면 뒤집지 안 뒤집나? 이 뒤집는 사건이 천지개벽의 사건이야. 그냥 막 전화 와가지고 난리가 났어 그냥. 이것 때문에 웃어요. 보면서 이야 깔깔거리면서 애가 뒤집었다. 첫 아이가 서던 날 섰다고도 난리 난 거예요. 걸었다. 뭐. 웃을 일이 있어요. 웃을 일이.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새 가족들이 들어와서 이 새 가족들이 자라가는 과정을 통해 누군가는 이 새 가족들이 들어오는 영혼들이 들어오기 위해 기도하고 작정하고 막 복음을 위해 뛰는 사람들이 있고, 이분들이 들어오면 새 가족과 교구에서 이 사람들을 참 믿음으로 어? 사랑으로 정착시키려고 새 가족들이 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애쓰고 사랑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고, 양육학교에서는 이분들을 잘 자라게 해서 열심히 이게 막 팍팍팍팍 돌아가는 거예요. 교회가 그냥 막 눈에 보이게 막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평생 가도 새 가족이 없어요. 사랑방에 새 가족이 없어요. 늘 같은 사람, 그 집의 숟가락 젓가락이 뭔지 수십 년 동안 알고 있고, 그분은 저렇게 말을 해도 그 안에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알고 있는 사람만 앉아있으니 무슨 얘기를 해도 웃지도 않고 감동받을 얘기를 해도 감동받지 왜? 난 니를 다 알고 있다. 재미가 없는 거예요. 새 가족이 들어와가지고 그냥 별일 아닌데도 웃고 함께 나누는 이런 과정을 통해 교회가 그냥 활기가 있고 모든 기관이 팍팍팍팍 돌아가는 거죠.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그 새 가족을 낳는 사람. 우리가 이 사랑방 전수제를 코로나 기간 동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 이 기간을 통해 우리가 삽니다. 이 기간에 영혼을 생각하는 순간부터, 이분들을 위해 릴레이로 기도하는 순간부터 우리가 살아요. 이 영적 싸움에서 우리가 일어서는 거예요. 우리가 정신이 번쩍 들고 우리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적 전쟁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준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기가 되면 영적으로 강력한 공격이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싸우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게 되고 기도하게 되고 우리가 영혼 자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시대처럼 아무것도 모이지 않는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 시대를 생각해 보세요. 영적인 문제에 대한 고민이 없어요.
여러분, 이 영혼을 위해 헌신하고 세워가는 과정을 통해 누군가는 작정하고 누군가는 헌신해야 하나님이 영혼을 붙이시는 거예요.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는 교회 절대 영혼을 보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에게서 우리가 앞장서서 기도하고 또 헌신하는 것, 이게 교회를 세우는 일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정하면, 말씀드리면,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잘 용납해 주는 겁니다. 사람의 인격의 크기는 내가 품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까지인가, 그게 우리의 크기예요. 교회 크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 안에서 품을 수 있는 사람이 어디까지인가, 그게 그 교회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난 도무지 저런 사람은 용납 못한다. 그러면 딱 거기까지예요. 그 교회 공동체에 감당할 수 있는 크기가 그 크기까지입니다. 어떤 새가족이 와도, 상처 입은 영혼이 와도, 상처 입은 영혼은 가시가 있죠. 그래서 섬기면서 상처를 받아요. 근데 그 상처 입은 영혼들을 용납해내고 일꾼으로 만들 수 있는 공동체는 그만큼 그 용량, 크기가 큰 거죠. 내가 가진 가치, 내가 가진 지금까지의 생각, 경험, 지식들을 용납을 하지 못하는 공동체가 되고 자꾸 사람을 밀어내는 공동체가 되는 것은 그것은 아직 미숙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아직 성숙함으로 나가지 못한 것이죠. 바울은 범죄하여 도망간 노예죠. 빌레몬에게 경제 손실을 입힌 오네시모를 용납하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복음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라는 거예요. 만약 네가 이 경제 손실을 받던 이 친구 때문에 그를 용납하기 어렵다면 바울이 내가 대신 갚아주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족으로 받으라. 종인데, 도망간 노예인데, 재산적 손실을 입힌 사람인데. 사람들은 정의라고 하는 이름으로 남을 판단하고 밀어내고 용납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판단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해요? 누군가를 판단하는 그 사람은 하나님께 먼저 판단을 받는다고 얘기하시죠. 용납하는 크기가 우리의 크기예요. 우리의 믿음의 크기예요. 그래서 그를 끝까지 책임지겠다라고 빌레몬이 반응합니다. 사랑의 공동체는 용서가 풍성해져 용납해주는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교회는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이 있고 이 사람들을 사랑으로 끌어안고 용납해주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다 모아져서 복음으로 생명이 낳고 자라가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악한 시대, 악한 마귀는 선택한 백성들마저도 흔들어대고 건강한 교회를 흔들어대고자 하는 이때를 맞이합니다. 사람들을 충동질하고 그리고 사람과 환경을 미워하게 만들고 그래서 아무 일도 못하도록 흔들어대는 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싸우는 사람이 필요해요. 여러분처럼 기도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복음을 위해 수고하고 희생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하고 사랑으로 사람들을 섬기고 사람들을 세워가는 일에 마음을 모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가는 겁니다. 이 일에 헌신되고 아름답게 쓰임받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유월 한 달 동안 이 일에 헌신하면서 하나님의 큰 복을, 예상치도 못했던 큰 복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